자, 다음 점 또는 직선에 대하여 직선, 이것을 대칭 이동한 직선의 도형의 방정식을 찾아 연결하시오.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1번입니다. X축 대칭 이동하랍니다. 그러면 X축 대칭 이동이니까 Y의 부호를 바꿔주시면 되겠죠. 그럼 마이너스 Y는 2x 플러스 5가 될 거고요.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주면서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5가 돼서 니은이랑 연결이 되겠네요. 자, 이번에는 Y축 대칭 이동입니다. 그럼 X의 부호 바꿔주면 되죠. 그래서 디귿이랑 연결되겠고요. 원점 대칭 이동은 XY 부호 둘 다 바꿔야 되니까 마이너스 2x 플러스 5가 되겠습니다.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시면 2x 마이너스 5가 돼서 기역과 연결이 되겠고요. Y는 X 대칭 이동이면은 XY 자리 바꿔주시는 거죠. Y 대신에는 X를, X 대신에는 Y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넘겨주고 그러면 2y는 x-5 나누어주면 2분의 1x 마이너스 2분의 5 되는 것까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